자, 2017년 8월 5일 토요일 오후 5시 30분 여기로 왔는데 지금 근무 끝나고 목도 안 풀린 상태에서 해보는 건데요. 여기는 또 조정을 해야 해요. 내가 평소에 가는 곳하고 다른 곳이거든요. 근데 여기 엄청 시원해요. 자, 조장혁님의 Love is Over 해볼게요. 자, 이거는 조정을 좀 많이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. 이거 빨리빨리 해야겠다. 뮤직 음량을 조절해야 하니까 한 40으로 하면 되나? 한 이 정도 하면 되나? 노마이크. Love is over. 내가 곁에 없더라도 울지 말고 전처럼 웃으면서 지내요. Love is over. 슬플 때나 아플 때도 혼자 지내지 말고 친구라도 불러요. Love is over. 사랑했던 기억들도 좋은 건 다 지우고 나쁜 것만 남겨요. Love is over. 내가 생각나더라도 미안하지 않도록 맘 아프지 않도록 헤어지는 순간도 미워할 수 없나 봐. 나 없이도 잘 지낼지 그대 걱정뿐이죠. 길고 머금은 외로움에 힘이 들까봐. Love is over. 나보다 괜찮은 사람 다시 만날 거예요. 좋은 사람이니까. Love is over. 누굴 만나더라도 한 몸의 모든 사랑 받을 그대니까요.
아, 이제 목이 안 풀려서 약간 플랫 돼요. 목이 풀린 거하고 안 풀린 거하고 좀 다릅니다. 좀 간주가 기니까. 내 목소리 잘 들어간지 모르겠다. 좀 굵직하게 부르려고 노력하는 것도 있고 목도 안 풀렸고 갑니다. 헤어지는 순간도 미워할 수 없나 봐. 나 없이도 잘 지냈지 그대 걱정뿐이죠. 길고 머금은 외로움에 힘이 들까봐. Love is over. 후회는 없죠. 그대 먼저 떠나도 사랑했을 나니까. Love is over. 돌아보지 말아요. Love is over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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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아, 목 너무 안 풀렸구나. 약간 빠사지오 구간하고 그쪽에서 조금 음 잘 안 나왔어요. 아, 예. <clears throat> 노래, <clears throat> 아, 목소리 안 좋아. 노래 제목 Love is Over고요. 그 다음에 이거 가수 부른 원곡 가수님은 조장혁님이에요. 이거 잘 녹음됐는지 녹화됐는지 모르겠는데 <clears throat> 목이 안 풀릴 때는, 안 풀려 있을 때는 소리가 좀 이렇게 막혀서 나옵니다. <clears throat> 좀 얇게 불렀어야 되는데 헤어지는 순간도 이렇게 했어야 되는 건데 이렇게 안 했고 헤어지는 순간도 약간 차이가 있죠.
네. 그러니까 전자에 해당하는 거는 약간 비강 쪽으로 소리를 보내서 한 거고, 후자에 해당하는 거는 그건 아니고 좀 느낌 어떻게 설명해야 하지? 뭐 그냥 굵직한 소리 내려고 노력하면서 그런 거를 생각하면서 부른 겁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스파키민이었습니다.